어, 정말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 집 정원에 어, 정말 괜찮은 야생화 겹삼잎국화를 어, 보러 가겠습니다. 출발. 아, 저기 보이네요. 여기 바로 겹삼잎국화들이거든요. 겹삼잎국화는 키가 너무 커요. 사 미터, 보통 삼, 사 미터씩까지 자연 상태에서 어, 그렇게 올라갑니다. 근데 그 하얀 아스펜, 하얀 다알리아 뒤에 노랗게 그 송이송이 달린 게 꼭, 어, 자, 어, 얼핏 보면 다알리아 같아. 노란 다알리아. 그 난리 와중에도 어, 신경 쓰고 마음 썼더니 어, 이쪽으로는 다알리아들이 많이 살아있어요.
어, 얘는 이제 송이가 너무 커가지고 어, 부러졌어요. 부러졌는데, 부러졌어도 얘들이 조그만큼이라도 그 실락 같은 그 선이 살아있으면은 바로 죽지는 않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겹삼잎 국화를 그 다알리아 대용으로 심을 수 있는 그런 꽃으로 추천합니다. 이게 <laughs> 겹삼잎 국화 지금 이제 이게 뭐냐면 소나무, 얘들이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뚫고 와가지고, 이거 보세요. 어, 지금 이 정도가 삼 미터거든요. 삼 미터를 훨씬 넘었어요. 아, 뭐 저런 게 다 있어 하는데 멀리서 보면 참 운치가 있습니다. 이 겹삼잎 국화꽃이. 아, 대단해요. 요 아래로 내려가서 한번 보, 볼게요. 그, 어, 이 영상은 지금 중간에 그 끄는, 끊김 없는 논스톱, 논스톱 영, 영상으로 지금 이게 설악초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야, 여기서 한번 겹삼잎 국화를 위용을 보겠습니다. 위용. 저렇다니까요. 대단합니다.
라임라이트하고 잘 어울리네. 아, 자연은 참 아름다운 세상입니다.